목사님 한 분이 아주 그 멋쟁입니다. 그래서 별명이 영국 신사예요. 이분은 항상 하얀 양복에 백구두를 신고 언제든지 선글라스 쓰고 다녀요. 근데 한 번은 밤에 집회를 하는데 선글라스를 쓰고 계셔요. 그래서 아예 캄캄한 밤에 웬 선글라스냐 그랬더니 밤이어서 선글라스 쓴 게 아니고 내가 선글라스를 쓰고 다니는데 밤이 왔습니다. 또 한 번은 비가 오는데 또 백구두를 신고 있어요. 아, 비 오는데 왜 백구두 신냐 그랬더니 비가 와서 백구두 신는 게 아니고 백구두 신고 나갔는데 비가 왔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 가는 겁니다. 그 가는 길에 산도 건너고 강도 건너고 때로는 적들도 만나고 또 갈증도 나고 더위도 있고 또 춥고 덥고 많은 과정을 거쳐서 가나안 땅 가는 겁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차도 만나고 사람도 만나고 개도 만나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가 길을 가는데 왜 개가 나오고 차가 나오고 사람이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윗이 언약 붙들고 언약의 여정 걸어가는데 많은 일을 만납니다. 결혼했는데 장인이 우울증, 정신병 걸려가지고 창으로 자기를 죽이려고 몇 번을 시도해요. 도망다니면서 이십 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하면서 배고픔과 추위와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또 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는 일부 다처제이기 때문에 여러 부인을 통해서 많은 아이를 낳잖아요. 그 아들이 딸을 강간하고 또 아들이 다른 형제를 살해하기도 하고 그 압살롬 아들은 자기에게서 왕위를 빼앗기 위해서 반역을 일으키기도 하고 많은 과정을 거쳤어요. 다윗은 언약 붙들고 언약의 여정 걸어가는데 많은 일을 거쳤지만 마지막 때 인생 여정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언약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사람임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 살릴 축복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가 가는 길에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 더 이상 받을 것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몸부림만 쳐도 돼요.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너희 속에 영원히 함께하겠다. 또 다른 보혜사 오시면 지금 내가 네게 한 말을 생각나고 기억나게 하리라. 다윗이 이걸 깨달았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더 이상 부족한 것이 없다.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 것이다. 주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내게 상을 차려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 아닙니다. 영원한 천국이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를 다시 나 있는 곳에 오게 하리라. 내가 가면 너에게 있을 처소를 내가 준비하겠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늘나라 보좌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요셉이 총리가 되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살려고 이주하잖아요. 이때 바로왕 앞에 와서 인사하는 장면 보세요. 왕이 야곱에게 네 나이가 몇이냐? 이게 뭐라고 합니까? 내 인생길에 나그네길의 나이가 백삼십팔 세인데 아직 어립니다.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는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그네 길에 살아오면서 많은 험한 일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바로왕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이 다윗은 그냥 다윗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많은 고난을 겪었어요. 아들이 아들을 살해하기도 하고 딸이 강간당하기도 하고 장이 정신 돌아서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기도 하고. 근데 어떻게 이겼습니까? 첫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들었어요. 다윗이 목동에 있을 때 대제사장 사무엘이 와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몇 가지를 전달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세울 것이다. 뭔지 알았어요.
왕으로 세운 이유가 뭐냐? 네가 왕이 되면 언약궤를 모시고 예배할 성전을 지어라. 그리고 성전 짓고 나면 전 백성이 언약 붙들고 새 절기의 축복 누릴 예배를 드려라. 그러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려고 몸부림쳤는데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할 때 양의 피를 바르고 나왔다. 이 언약을 절대로 잊지 말아라. 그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한 말이죠. 나는 애굽 땅 종되었던 인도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 너는 이 말씀을 손목에 새기고 미간에 새기고 문설주에 새겨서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라. 언제 애굽에서 나왔습니까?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에도 못 나왔는데 문설주에 양 피 바를 때 나왔어요. 우리는 스스로 노력을 해서 사탄에서 저주에서 지옥에서 절대로 못 빠져나옵니다. 십자가 피로 우리가 빠져나왔습니다. 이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 그리고 광야 나갈 때 언약궤를 주시고 언약궤 따라오라 했잖아요. 언약궤는 뭐가 있습니까? 말씀이 새겨진 돌비, 만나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어요. 언약 붙들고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만나 항아리처럼 모든 삶을 축복하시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팡이처럼 가는 현장에 능력으로 보호하시게 돼 있어요. 새 절기는 뭡니까? 광야에서 준 절기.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입니다. 유월절은 구원 절대로 잊지 마라. 네가 다시는 노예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라는 거예요. 오순절은 뭡니까? 능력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께서 영원히 함께 하셔요. 그 사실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장절은 뭡니까? 우리의 배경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사람이 배경이거나 돈이 배경이 아닙니다. 영원한 천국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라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못한다. 나는 안 된다. 절대 그런 말하면 안 돼요. 나는 연약하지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불신앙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군말리 장치 내에 계신 것이 아니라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 속에 영원히 함께 하셔요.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가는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사실을 붙들고 다윗이 그 인생의 언약의 여정을 걸어간 것입니다.
예배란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축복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힘을 얻고 예배 시간에 치유되고 예배 시간에 회복이 돼서 우리는 세상을 나가서 세상을 또 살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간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 하나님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겠어요. 그렇다면 이 예배 시간이 사실은 답니다. 예배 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이야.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 그 시간보다 더 중요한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이 축복을 누리면서 모든 상처, 질병, 무능이 치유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에게 주셨, 이 다윗에게 주셨던 이 축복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와 있습니다. 그 험악한 세월을 다윗이 언약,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으로 딱 붙은 거예요. 그리고 그 미션을 정확하게 붙들었습니다. 골리앗 앞에 가서 싸울 때, 또 사울왕과 도전할 때, 그거 보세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나왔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가지고 나왔노라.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누군 줄 알았어요. 사울왕을 죽일 기회가 있는데도 놔둬버리잖아요. 자기는 어차피 왕이 될 텐데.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어도 자기는 어차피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겁니다. 왕이 돼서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전 백성들이 언약을 회복해서 새 절기의 축복을 받도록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 다윗은 언약궤 안에 있는 축복을 뭘로 누렸습니까? 기도로 누린 겁니다. 시편 오 편 삼 절 보니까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리이다. 또 시편 십칠 편 삼 절에도 밤에 또 기도합니다. 주께서 밤에 내게 오시어 나를 감찰하였으나. 우리가 가장 중요한 시간이 뭐냐면 눈을 감고 뜨고 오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눈을 감는 저녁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행복하고 편안하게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다 치유되게 돼 있어요. 근데 잠자기 전에 막 염려하고 막 불안하고 막 낙심한 생각 가지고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모든 인체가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고 아침에도 아휴, 또 오늘 어떻게 또 회사 가나? 염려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 오늘 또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 하루를 주셨는데 이 하루 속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분명 응답과 축복이 있을 것이다. 내가 복음 가지고 현장을 살리러 가고 사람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러, 이루도록 내가 회사에 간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한때는 베스트셀러였는데 잠자기 전후 삼십 분이 인생을 바꾼다는 책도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벌써 이 영적인 비밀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낮에 일하면서도 시편 이십삼 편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낮에도 늘 말씀 붙들고 만남과 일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축복을 찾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은 아침 저녁 이 정시 기도를 통해서 자기가 치유받고 힘을 얻은 겁니다. 그리고 낮에도 자기가 사람 만나면서 일하면서 계속 무시기도 하면서 자기 현장 예비하신 모든 축복을 다 찾아냈어요. 이 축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모든 복의 근원, 힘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윗은 이 힘을 계속 얻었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밤낮으로 일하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하겠어요. 우리는 언약을 붙들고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는 자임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이 약속을 언약으로 붙들고 늘 기도 속에서 힘을 얻었어요. 이 축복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다윗은 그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인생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칠십삼 편이 다윗이 기록한 이 찬양입니다. 그리고 새 절기의 축복을 누리를 성전 건축 준비를 했어요. 다윗은 원래 자기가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군인이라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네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겠다. 이 약속 붙들고 성전을 건축할 완벽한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앙 고백하는 본문이에요. 모든 것이 주께로 왔사오니 크게 하고 작게 하고 가난하게도 하고 부하게도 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성전 건축하려고 드린 이것도 주님이 주신 것에서 드렸을 뿐입니다.
우리도 이 언약을 여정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 언약 후대 솔로몬을 남겼어요. 마지막에 모든 걸 준비해놓고 자기들 솔로몬을 부탁합니다. 우리 같으면 너 열심히 해라, 잘해봐라 그럴 거 아닙니까? 뭐라고 하죠? 너는 청년일 때 인생의 곤고한 날이 오기 전에 여호와를 기억하라. 창조주 여호와를 바라봐라. 그 이야기죠. 우리는 정말 문화를 바꿀 성전 놓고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후대 발판이 될 알유티씨 놓고 우리는 기도 새로 시작해야 됩니다. 지금은 매선 전쟁입니다. 신전 전쟁이에요. 우리가 해외 관광 가보면은 어디 갑니까? 전부 다 우상 신전 보러 갑니다. 이집트 가면 피라미드 보러 가잖아요. 그게 에집트 왕들의 그 무덤입니다. 일본 가면 뭘 보러 가죠? 신사 보러 가요, 신사. 제가 목회 초창기 때 유럽 그 성지순례 갔는데 그 로마에 가면 베드로 성당이 있습니다. 이천 년에 지었던 그 성당. 이 바닥 길이만 백삼십칠 미터. 끝을 보면 아슬아해요. 얼마나 화려하게 지어놨는지. 로마가 세계 최강대국인데 국력을 다해서 지어놨어요. 그런데 예배 때 보니까 할머니들만 한 이십 명 앉아있어요. 그리고 관광지가 돼가지고 그 관광 수입으로 그 성당을 운영해요. 복음은 사라지고 형식만 남아있고 껍질만 남아있어요. 유럽의 영적 문제 심각해집니다, 지금. 우리는 그런 거 말고 정말 누가 와서 보고, 보고, 아, 이게 바로 그리스도구나. 이게 참 복음이구나, 지금. 그걸 볼 수 있는, 그래서 렘넌트들이 와서 예배할 수 있는 이 기념비를 남겨야 돼요. 왜 이스라엘이 로마에 망하고 이천 년 동안 전세계 흩어지면서 학살됐습니까? 성전 건물만 있지 내용을 놓쳐버렸어요. 이방인들이 예배는 뜰을 없애버리고 거기다가 비둘기 바꾸고 동전 바꿔주는 매매 장소를 만들었어요. 예수님 화가 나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 어찌하여 강도의 굴레를 만드느냐. 내가 이 성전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도록 무너뜨리겠다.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가 쳐들어와서 그 돌을, 성전을 쌓으면서 그 사이에 금을 넣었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그걸 찾기 위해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그걸 해체시켰습니다. 유대인들은 천팔백 년 동안 이십삼 개국 흩어져가지고 천팔백만 명이 학살됐어요.
우리는 복음 회복할 인생 작품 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정말 그리스도가 설명될 만큼 다민족이 와서 예배할 수 있는, 렘넌트 와서 기도할 수 있는 참된 성전 놓고 우리는 기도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흑암 문화 우상 종교 바꿀 렘넌트 와서 진짜 포럼하고 전문성도 기르고, 그래서 알유티씨 우리는 도전해야 돼요. 결론 내리면 우리도 다윗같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에게 주신 언약으로 붙들기를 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붙으시면 돼요. 인생의 유일한 답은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죄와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길이야. 왜 이 땅에 재앙과 저주가 옵니까? 원죄, 자범죄, 조상의 우상숭배죄, 이게 합쳐가지고 후대에 계속 재앙처럼 쓰나미처럼 몰려와요. 그 재앙과 저주를 단번에 꺾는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양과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마치셨느니라. 이 언약으로 잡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사단이 세상신, 세상 임금입니다. 가문을 붙들고 모든 현장을 장악하고 있어요. 이걸 해결하는 일이 바로 그래요. 그러니까 이 약속을 나에게 주신 언약으로 붙드셔야 돼요. 사무엘 제사장이 목동으로 있는 다윗에게 와서 기름 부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너를 왕으로 세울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동행할 것이다. 왕이 되면 성전을 세워라. 언약궤를 모시고 유월절 회복해라. 다윗이 이걸 깨달았어요. 내가 악인의 장막에서 천일을 사는 것보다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나에게는 더 좋습니다. 세상에서 부귀 영화 누리는 왕궁보다도 내가 성전에 있는 것이 더 좋다겠어요. 얼마나 사모했으면 왕이 되고 나서 나는 왕궁 호화로운 상아 침대에 자는데 하나님 언약궤는 바람 부는 이 언덕에 텐트에 갇혀 있구나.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애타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무엘이 주신 그 언약을, 약속을 언약으로 딱 붙들었어요. 그리고 그 언, 자기가 여기에 나오는 모든 만남, 사건, 모든 문제 발걸음이 언약 성취의 발걸음임을 깨달았습니다.
이 언약의 여정 걸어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언약 붙들면 돼요. 그리고 그 말씀 붙들고 계속 내가 힘 얻으셔야 돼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이다. 다윗은 아침, 점심, 저녁 계속 무시기도 하면서 늘 하나님 바라보면서 영적인 힘을 얻었습니다. 다윗은 어떤 고백까지 했냐면 썩은 담처럼 무너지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했어요. 썩은 담이 뭔 줄 압니까? 지금은 그 세멘트로 이렇게 울타리 싸잖아요. 옛날에는 볏짚을 묶어가지고 시골 보면 울타리를 쌓았습니다. 근데 가을에는 튼튼한 것처럼 보이지만 겨울에 눈이 오고 비가 오면 그게 썩어요. 어린아이가 발로 툭 차도 비르르 싹 넘어져 버려요. 그 인생입니다. 호흡이 코에 있는 인생. 썩은 담처럼 무너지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을 바라봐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주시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뛰어가도 곤비치 아니하리로다. 힘 얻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문제 생기면 사람 찾아가지 말고 언약 붙들고 주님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많은 사람이 문제 생기면 사람 찾아갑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이 말을 목회 십 년 돼서 깨달았어요. 제가 안수집사 하다가 이제 장로 피택받고 있다가 개척한다고 내가 나왔잖아요. 우리 원로 목사님 마지막 인사로 하니까 이분이 기도해 주시면서 한마디 하대요. 목회를 하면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절대 사람 찾아가지 마라. 초창이니까 뭘 모르잖아요. 어려운 문제 있으면 또 아는 사람 찾아갔죠. 십 년 돼서 깨달았어요. 썩은 담처럼 무너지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약속으로 딱 붙드셔야 돼요. 그리고 약속 붙들고 기도로 내가 힘을 얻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인생의 모든 방향에 생명 살리는 전도에 초점 맞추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성가대 찬양했죠. 내가 전도해야 할 이유 없으면 살아야 할 이유도 없다. 내가 생명 살릴 전도에 대한 비전이 없으면 세상 살아야 할 비전도 없는 겁니다. 사명 끝나면 가는 겁니다. 우리가 가전제품 사잖아요. 성능 끝나면 폐기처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뭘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리스도가 증거되기를 원하십니다. 멸망 가운데 있는 사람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재앙 가운데 있는 사람을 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영원한 저주가 있는 사람을 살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현장에 가면 우상 숭배하면서 영적 문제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불치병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요. 그 무당 전도해봤잖아요. 그 무병 아닙니까? 신병. 병원에 가도 원인도 안 나와. 이 병원 저 병원 아무리 찾아가 봐도 고칠 방법이 없어요. 그 신을 받으라는데 거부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거부할 힘이 없는 거예요. 왜냐? 답을 안 줘서. 우리는 답 가지고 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그 메시지 듣기만 했으면 끝났는데 아무도 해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야만 돼요. 우리 인생은 바로 답주로 가는 인생길입니다. 언약 성취의 발걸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언약의 여정이에요. 다윗은 자기가 왕 될 거라기 때문에 어떤 문제도 괜찮아요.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어도 두 번이나 놔둬버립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손댈 수가 없느니라. 골리앗 앞에서도 담대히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그 이름을 가지고 간다. 이 응답 가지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마지막으로 경제 축복 받아야 돼요. 십일조를 가지고 교회 살리는 축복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버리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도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 말이니라. 또 우리는 지역과 국가 살릴 성경건축의 축복 누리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받았던 성경건축 축복 누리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선교 주역이 돼야 돼요. 안디옥교회가 이 축복 받았습니다. 선교 딱 비전 붙들자 주의 손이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가 보여 많은 제자가 오고 참된 경영답 가지고 참 선교했어요. 우리 중직자 산업인들이 선교의 축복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집중 전도 신학원 훈련 기간 동안 정말 내가 복음의 흐름, 기도 응답의 흐름 속에, 전도 역사 흐름 속에 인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특별히 오늘은 성찬 예배인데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으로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남은 내 인생의 발걸음이 언약 성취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내 인생과 인생을 마친 다음에 인생 작품, 인생의 기념비를 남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지금도 살아계시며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며 인생 마무리를 할 때 신앙 고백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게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다윗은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세우고 또 세절기의 축복을 전 백성이 누리도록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이 언약 성취의 발걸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언약으로 붙들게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